2003년 포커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규모가 큰 토너먼트 대회인 월드 시리즈 오브 포커의 메인 이벤트에서 크리스 머니메이커라는 아마추어 참가자가 우승을 차지하고 250만 달러 한화 약 28억을 따내는 모습이 ESPN을 통해 미국 전역 그리고 전 세계에 전파를 탄 뒤 세계적으로 텍사스 홀덤 포커의 붐이 일었다. 프로 포커 플레이어라는 직업 역시 재조명되었으며 그 이후 포커를 플레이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전 세계에서 폭발적으로 늘었다. 그 이후 다수의 유명한 메이저 대회에 WPT, APPT 등들도 인기를 끌게 되었다. 그리고 또 토너먼트가 아닌 cash game에서는 프로들 그리고 부유한 아마추어 참가자들로 이루어진 매우 높은 금액의 cash game 테이블을 열어 중계한 하이 스테이크 포커과 포커 애프터 다크라는 TV 시리즈가 유명하다. 두 프로그램 모두 시즌 7까지 이어졌었다. 대부분의 프로 대회에서는 동등한 액수의 대회용 칩을 가지고 시작해서 실력을 겨룬 이후 순위에 따라 상금을 나눠받는 공정한 제도로 운영되기 때문에 현금으로 베팅을 하는 cash game과는 모든 것이 전혀 다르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cash game은 본인의 앞에 칩이 그대로 곧 자기의 돈이지만 토너먼트의 경우 대회용 칩은 칩 자체로는 가치가 없고 이것으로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상금의 기대값이 얼마냐에 따라 전략적으로 플레이해야 되기에 운영 방식도 많이 다르다.